네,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What do you use when you want to preserve and restore ancient artifacts such as books and drawings? 자, 이번 영자신문은요, 발음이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 껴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소리내서 읽어볼 거예요. What do you use when you want to preserve and restore ancient artifacts such as books and drawings? 자, 여기서 문장 보기 한번 먼저 해볼게요. 동사 찾기. What do you 할 때 what은 의문사니까 조동사가 나오고 동사 원형이 나오죠. What do you use? You가 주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의문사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접속사 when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어 동사 쭉 들어가죠. 그 다음에 such as도 괄호 안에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은 본 절의 뼈대부터 한번 해석을 완성을 해야 해요. 지금 선생님이 해석하는 순서를 나중에 두리틀을 읽거나 도서를 읽을 때, 긴 문장들을 읽을 때에도 꼭 적용을 할 수 있어야 해요. 이렇게 우리가 색깔로 표시하고 문장의 성분을 표시할 때는 그 뼈대를 중심으로 해석을 한 다음에 살점들을 갖다 붙여야 해요. 뼈대라는 것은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을 말하고요. 그리고 살점이라는 것은 괄호 안에 있는 것들인데 괄호 안에 있는 것들이 해석으로 붙는 거에 순서가 있어요. 뒤에서 앞으로 붙는다고 했죠. 자, 그러면 이번에 여기 첫 번째 문장에서 What do you use를 먼저 해석을 해야겠죠. 너는 무엇을 사용하니? 여러분은 무엇을 사용하나요? 이게 뼈대예요. 자, 여러분은 무엇을 사용하나요? 그 뒤에 마지막에 있는 괄호 such as books and drawings예요. 이 내용은 이 ancient artifact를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요렇게 같이 묶어서 갈 거예요. 그럼 전체적인 괄호 안에 있는 내용을 앞에 괄호를 한번 해석해 볼게요. You want to preserve. 자, 일단 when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뭐뭐 할 때라고 연결할 거예요. You want to 원하다, preserve and restore이에요. Preserve는요, 보존하다. Restore는 복구하다. 요 단어들 앞에서 우리가 모르는 단어로 이미 읽어봤었는데요. 자, 요 모르는 단어들은 이렇게 표시를 미리 해놓으세요. 나중에 가서 단어를 찾아가야 하기 때문에. You want to preserve and restore. 그 다음에 ancient artifact도 앞에서 배웠어요. 고대 공예품들을 말해요. Artifact는 공예품이라는 건데 그건 예술 작품들을 말하는 거죠. 오래된 예술품들. Ancient라는 것은 고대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옛날보다 더 오래된 거. 그렇죠?
자, 그래서 ancient artifact들이 예를 들어 such as는 예를 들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고대 공예물들이 어떤 것들인지를 설명하는 거죠. 서적과 그림 같은 고대 공예품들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뒤에 괄호가 순서대로 해석이 돼야 되는지 아니면 요 앞에 거를 명사를 설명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겠죠. 자, 이제 해석 써볼게요. 여러분은 서적과 그림과 같은 서적이나 그림과 같은 고대 공예품을 보존하거나 복구하길 원할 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무엇을 사용하나요? 자, 그러면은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Recently, 최근에란 뜻이죠. 최근에, 근래에 이런 뜻이에요. Recently, 따라 읽어보세요. More and more, 점점 더란 뜻이에요. More and more experts around the world have been turning to Hanji. 자, recently는 최근에라는 부사이고요. 자, 그 다음에 동사 찾아야 되죠? 쭈쭈쭈쭈쭈쭈쭈쭈쭈. Have been ing예요. Have been ing. 뭐뭐를 하고 있는 중이었다. 자, 요게 have been이라는 게 완료 시제로 옛날에 시작된 것이 오늘에 완성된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에도 여전히 적용 중인 것이기 때문에 진행형으로 돼서 요 시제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완료 진행 시제다라고 말해요. 완료의 개념은 과거에서 시작된 일이 오늘 현재에 적용되는 것을 말하는 거고요. 진행은 여전히 적용 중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have been turning, turn to라는 것은요, 관심을 돌리다라는 뜻으로 turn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관심을 돌리고 있다. 진행 중이죠. 근데 이 관심이 언제 시작됐어요? 예전부터, 최근에 오래된 예전부터, 최근부터 지금까지도 관심을 돌리고 있는 중이다. 이런 의미로 완료 진행의 시제가 나온 거예요. 자, 그럼 앞에 있는 내용이 전부 주어겠죠. More and more experts around the world. 자, 여기서 around the world는 우리가 늘 보는 문구죠. 전 세계의라는 뜻이고요. More and more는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어요. 점점 더 많은 이라는 뜻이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주어는 바로 expert라는 주어죠. Expert라는 것은요, 전문가들이라는 명사예요. 자, turn to. 여기서 turn to까지가 동사구이고요. 어디에 관심을 돌리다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인 한지를 네모로 표시할 거예요. 자, 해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점점 더 많은, 그냥 전문가가 아니죠. 전 세계의 전문가들이, 은는이가 주어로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어디에 관심을 돌리는 거예요? 한지로, 한지로 또는 한지에게 관심을 돌리고 있다. 이 have been 완료 시제는 꼭 했었다라고 해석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현재에 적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과거처럼 해석하는 건 아니고요. 관심을 돌리고 있다. 관심을 돌려왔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다음 문장 읽어볼게요. Hanji is Korean traditional paper that is made from the bark of the mulberry tree. 자, mulberry tree 아까 뽕나무라고 했었죠. 뽕나무 껍질을 말하고 있어요. 무엇이? 한지. 한지는 뽕나무 껍질로 만들어졌다는 얘기겠죠. 자, 동사 is, 주어 한지. 자, 한지는 무엇이다? 한국의 전통적인 종이이다. 전통 종이이다. 자, 그 다음에 that부터는 that절이에요. That절이라는 것은 접속사 that이 이끌고 나오는 부사절이라는 뜻이에요. 자, that절에 that이 주어를 역할을 하고 있고요. Be made from 어디서 만들어졌다. 그 다음에 bark of the mulberry tree 이렇게 하나의 완전한 문장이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뽕나무 껍질로 만들어졌다라는 내용이 한지를 설명하는 내용으로 덧붙여진 거예요. 자, 그래서 한지는 부터 해석 써볼게요. 한지는 뽕나무, 자, 뽕나무 껍질로 만들어진 한국의 전통 종이이다. 네, 다음 문장 가볼게요. The traditional process 읽어주세요. The traditional process for making hanji includes several important steps. 네, 동사 찾기 갑니다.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The includes 여기죠. 자, 여기 making이라는 단어가 있어가지고 이 making이라는 단어가 헷갈릴 수 있어요. 동사처럼 보이니까. 근데 이게 동사가 아닌 걸 어떻게 알아요? 앞에 전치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동사가 아니죠. 앞에 주어가 있어야 동사겠죠.
자, the traditional process for making 한지까지가 다 주어예요. 왜냐면 요게 어떤 프로세스 과정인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한지를 만드는 과정은, 전통적인 한지 만드는 과정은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요거는 다 주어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자, include라는 포함되다. 무엇이 포함되어 있어요? 중요한 단계들이 몇 가지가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어요. 자, 해석 정확하게 써볼게요. 한지를 만들기 위한 전통적인 과정에는 몇 가지 중요한 단계가 포함되어 있다. 되어 있다. 선생님이 글씨를 빨리 쓰고 있으니까요. 잠시 멈추고 써주세요. 일단 다 듣고 멈추고 쓰고 이렇게 해주세요. 자, 5번 문장 읽어볼게요. To begin with. 따라 읽어주세요. To begin with. The mulberry bark fibers. 다시 mulberry bark fibers are separated, pounded, and boiled in water. 자, 여기 지금 be동사랑 같이 이 PP 형태, 그러니까 과거 분사 형태가 지금 ed가 붙은 것들이 세 개가 연달아서 나왔어요. 자, 요게 지금 be동사 PP라고 해서 수동태, 수동태, 수동태가 세 가지가 1, 2, 3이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세 개가 전부 다 동사예요. 자, 이 접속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mulberry bark fibers들은 separate 나눠지고 pounded 두들겨지고 그 다음에 끓여졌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부사가 시작된 시작에는 처음에 to begin with 처음에 라는 뜻이죠. 우선이라는 뜻으로 사용될게요. 우선 우선 뽕나무 껍질, 뽕나무 껍질, fiber이라는 게 섬유질을 말해요. 섬유. 섬유들을 자, 이제 separate 분리하고 자, mulberry bark fiber 섬유들이 이 섬유질들이 스스로 분리하는 게 아닌 거죠. 누군가가 이 섬유질들을 분리시키고 그다음에 두들기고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직접 이 행동을 하는 대상은 사람은 여기서 주어에 빠져 있어요. 주어는 섬유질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수동태로 동사가 계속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분리하고 빻아서 물에 끓인다. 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Then the liquid paper is placed onto large bamboo frames. 따라 읽었죠? Then the liquid paper is placed onto large bamboo frames. 자, then은 부사죠. 그리고 동사 찾기. Is placed onto. 자, 어디에 놓여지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도 여전히 수동태예요. be동사 PP 수동태죠. The liquid paper이라는 것은 액체로 만들어진 종이를 말하는데 앞에서 우리가 끓였잖아요, 물에. 자, 그러니까 이제 종이가 액체 형태가 되어 있겠죠. 건더기가 있는. 자, 그것이 placed onto 어디 위에 올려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디 위에인지 자, 우리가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가 여기 있으니까 전치사의 목적어로 네모를 하는 거예요. 자, 해석을 써볼게요. 그런 다음 그 액체 종이를 커다란 대나무 틀 위에 놓는다. 자, finally 가볼게요. Finally 읽어주세요. The wet paper is beaten again until it is smooth and then it is left on the frames to dry. 자, 여기 지금 and가 있기 때문에 앞뒤로 동사 두 개를 찾을 건데요. And then은 그리고 나서이기 때문에 자, 앞에 is beaten, 그 다음에 is left 이렇게 두 개예요. Leave의 동사 과거 시제가 left죠. 과거 분사도 left예요. Beat의 동사가 beat이고요. Beated이고요. Ed를 붙여서 그 다음에 과거 분사가 beaten, en을 붙여서 과거 분사가 되는 거예요. 과거 분사들은 다음 문법 레벨에서 우리가 배우게 될 거예요. 주어 찾아볼게요. Wet paper. 아까는 liquid paper죠. Liquid paper가 대나무 틀 위에 올려놨더니 물이 증발되면서 이제는 wet paper, 축축한 젖은 종이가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남겨진 그것은 남겨졌다. On the frames to dry. 자, 이제 부사들만 표시하면 되고요. 다시 until it is smooth. 전치사부터 다시 하는 거죠. On the frames. 그 다음에 to부정사 따로 묶어줄게요. 자, 이 부사들을 덩어리 덩어리를 따로따로 해석해야 되기 때문에 괄호를 따로따로 했어요. 자, 마지막으로 써볼게요. 마지막으로 그 젖은 종이를 부드러워질 때까지 다시 두드리고 그리고 나서 건조하기 위해, to부정사예요. 뭐뭐 하기 위해, to dry죠. 잠시만요. 글씨 다시 써줄게요. 위해 그 틀에 그대로 놓는다. 자, 젖은 종이를 다시 부드러워질 때까지 막 두드린 다음에 건조하기 위해서 그 틀에 그대로 다시 올려놓고 말리는 거죠. 마지막 문장, 8번 문장, 파트 1의 마지막 문장이죠. The finished product is strong, flexible, waterproof, and incredibly durable. 다시 읽어볼게요. The finished product is strong, flexible, waterproof, and incredibly durable. 자, 여기 지금 형용사들의 나열이에요. 형용사들의 나열. 동사부터 찾아볼게요. be동사이죠. Be동사 뒤에 아까는 과거 분사가 왔었는데요. 지금은 형용사들이 와 있어요. 형용사부터 한번 볼까요? 강하고, 유연하고, 방수가 되고, 그리고 정말 오래가는 그런 이제 제품이 된 거죠. Finished product라는 것은 마지막 완성된 작품을 말하고 있어요. 마무리된 제품은 완성된 제품이죠. 마무리됐다라는 것은 완성된, 마무리된 제품은 자, 강하고 유연하고 그리고 방수가, 잠시만요. 방수가 되며 매우, 아니다, 놀라울 정도로, incredibly죠. 놀라울 정도로 내구성이 좋다. 내구성이 좋다. 내구성이라는 게 뭔지 알죠? 얼마나 단단한지를 말하고 있어요. 자, 얼마나 튼튼하고 오래가고 이런 것들을 내구성이라고 하는데 내구성이 좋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1 파트 1 여기까지 하고 잠시.